장애인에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활동 지원사들은 전국적으로 십만 명에 이릅니다. 그런데 위협 행동을 하는 장애인으로부터 피해를 입는 일이 적지 않아서 대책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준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년간 이십 대 지적장애 남성 A씨의 활동 지원사로 일한 육십 대 여성 B씨. 두 달 전 함께 외출을 나갔다 A씨가 세게 밀치는 바람에 바닥에 머리를 부딪혀 전치 팔 주의 부상을 입었습니다.
외상성 뇌출혈이라는 병명을 받았고 두개골 골절이 되시고, 이 장애인이라 하면 원래 도전 행동이 항상 있는데 이런 거를 사전에 고지를.
전문가들은 중증 발달 장애인의 경우 이 같은 도전 행동을 보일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이로 인한 위험을 활동 지원사가 오롯이 떠안아야 한다는 겁니다. 민주노총 조사 결과 활동 지원사를 포함한 돌봄 노동자의 절반가량이 이용자에게 폭언이나 폭행을 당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장애 유형 등에 따른 활동 지원사의 배치 기준이나 상황별 대처 지침 등은 전무한 상황. 이렇다 보니 지원사들이 중증 장애인을 기피하게 돼 이들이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애 특성에 따라서 그 전문화된 사람이 배치되는 그런 기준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활동 지원사들이 중증 장애인일수록 기피를 하게 되고.
보건복지부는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에 한 해 일조 구천억 원을 쓰면서도 세부 배치 기준 마련 등은 민간 운영기관의 몫이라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그거를 정해주는 게 오히려 맞지가 않은 뭐 그런 상황인 거죠. 민간 종사자랑 민간 기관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중증 장애인은 돌봄 혜택을 안정적으로 누리고 활동 보조인들은 안심하고 일할 수 있게 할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준우입니다.